안녕하세요. 오공육공 백패킹 올드보이입니다. 오늘은 관리도로에서 동서와 함께 이박 삼 일 여행 떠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예.
아, 햇빛 대비해서 바람이 불어서 시원하네요. 장자도, 관리도, 방축도, 명도. 여기가 무슨 섬이라고? 관리도, 관리도, 왜 관리도 몰라, 몰라. 옛날에 장수들이 활을 쓰던 곳이래요, 관리도.
옆에 보니까 옆에.
아니야, 아니야. 자, 앉아, 건배. 사진 찍는 건 내가 빨리. 아, 야, 새거 올라가면 먹는다.
맛있어요.
명이야?
네. 여기, 여기, 저 신문지도 좀 갖고 다니고 그래야겠네.
어?
어? 신문지.
뭐지?
이게 준비가 좀 많이 해야 돼. 준비를. 먹을 것도 좀, 좀, 좀 싸우고. 근데 소주 모자라겠는데?
알 됐어, 대병.
네?
대병이면 됐어.
뭐가요?
뭐가?
소주 두 병이면.
두 병 가져왔어?
네.
아, 세 병 사라니까.
그러면 두 병인 줄 알고, 뭐, 두 병 갖고 모자라겠네, 나 그러면.
일단 내가 세 개, 소주 세 개라 했잖아, 분명히. 소주 세 개, 맥주 두 개. 아껴 먹어.
어?
아껴 먹자고.
아, 갔다 오면 되죠.
아이고, 노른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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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른, 노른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그 휴지도 좀, 휴지를 모래도 좀 닦고 그래야지. 아이, 게을러 갖고.
저 덕, 덕적도 뭐래, 덕, 덕적도 뭐래, 덕적도 뭐래.
노인네가, 아유, 덕적도 뭐래도 뭐든 먹고 가, 먹, 거기서 딱 휴지로 닦으면,
아니, 그래, 물티슈를 안 샀어. 여기 물티슈 있지, 물티슈 하나 사야 돼.
뭐, 아무튼 사야 나중에 집에 가면 돼.
아니, 이거,
아마 이렇게 말하지 않았을까. 뭐라고 말했을까요? 단문 오십 원,
김치 넣을까?
어?
김치?
샵 구삼구공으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고요.
진짜 아깝잖아.
아까워도 어떻게 해. 그래도 김치 먹으면 맛있지.
응.
반은 다, 버, 다 버버려, 아이씨.
아이, 다 보면 안 돼. 이따 라면 먹을 때.
오늘 저녁과 내일 날씨 전해드립니다. 기상청 나가 있는 이수경 리포터 전해주세요.
응. 안주라면. 잡숴보세요. 끝내주지. 그러니까,
오랜 후에야 내가 알 수 있었던 것 나를 안고 있지만
너 하나 먹고 모자르면, 너도 하나 또 끓이는 거야.
또 그러면 되지 뭐.
그게 뿌리면 맛이 없으니까. 아, 뜨거워서.
둘째 날 저녁입니다. 아직 찍어야 되는데 워낙 더워가지고 뭐 꼼짝을 못해. 그냥 바다만 멍하니 바라보다가
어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관리도 유일한 횟집 한 군데에서 특배로 온 거. 관리도에서, 관리도가 원래 여기 섭이 맛있는데 여름철이라 못 먹고 가는 게 좀 아쉽네. 여기는 모든 물자가 귀해서
없어. 중심이 안 맞아 이렇게 왜?
일로 너무 많이 왔으니까 그래. 카메라가.
에이씨. 에이씨. 아, 이게 또 있구나. 어휴. 그래서 앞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하면 앞으로 쏠리겠지, 당연히.
음. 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.
아, 자, 한잔 합시다.
음.
조금 먹어야 되는데, 진짜. 걱정이 없습니다.
네?
걱정이 안 써. 조금 먹어야 되는데. 먹다 보면 또.
좀만 잡세요. 이거 좀만, 좀만 주세요. 반만. 이것도 반만. 아, 됐습니다. 됐습니다. 네. 아. 더워서. 네.
아유, 또 들어가는구나, 목구멍으로. 아니, 이게 회가 이게 무슨 회야 이게. 아우, 이런. 컵 하나 더 없어 이거?
어디 하려고요?
이것도 당, 초장에 먹을게. 따로따로 그거. 난 조금만, 조금만 먹으면 돼.
네, 그냥 그냥.
아이씨, 간장을 줘야 되는데. 난 간장 먹으면 되고, 아, 이거 안 먹는데. 아이. 됐어, 됐어, 됐어. 난 여태까지 회를 먹어도 여기다 먹은 적이 없는데. 회는 뭐 큼직큼직하게 잘 썰었네, 씨.
바쁘니까, 바쁘니까, 뭘, 시켜 먹는 사람도 없는 것 같은데, 뭐.
어? 횟집에서 했, 했으면 음식 아니잖아, 그냥.
아, 그거 아까 그 딸이 알바, 알바 와갖고 그러잖아요. 전주에서 와서.
한 서른 살 먹었겠구먼.
한 살 넘은 것 같은데.
혼자래지?
예?
혼자래지?
뭐야?
결혼 안 할 때지?
왜 선생이래잖아, 중학교 선생. 전주에서.
초밥에서 먹어야지. 아, 밥을 먹어야 돼.
네가 얘기를 하, 얘기를 하니까 알지 뭐. 아버지 도와주러 왔다고.
뭘 먹어, 한 숟갈.
아, 한 숟갈 먹으면 돼. 아우.
이 탄수화물을 먹어줘야 돼. 아유. 음, 맛있네.
어느 거야?
그래.
음. 아우, 김치 젓가락 엄청 들어갔네.
어?
김치 젓가락 엄청 들어갔어.
원래 젓갈 따로 안 먹잖아.
잘 원래는 안 먹는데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오늘 먹게 되면 먹어야지. 찬밥 더운밥 가릴 때가 아니에요.
어.
여기 섬에서는 살아남으려면.